네, 시작합니다. 일 번 보면 얘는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 얘는 전치사. 접속사 <clears throat> 뒤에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전치사는 명사, 명사구, 명사절 이런 애들 오죠. 자, 여기까지 뒤에 주어 동사 있나요? 없죠? 명사 구가 나온 겁니다. 전치사 답. 다음 have 동사, has 동사. 수일치하란 얘기야. 수일치하란 얘기인데 네, 여기는 여기 어, 전명구 빠지고 주어 the percentage of driver 전명구 가로치고 네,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도 수식어절 가로치면 percentage가 주어야. 그럼 답은 has. C는 뭐, 어, C는 얘는 형용사, 얘는 부사입니다. 뭐 봤어야 돼? make 봤어야 돼. make는 오형식 동사가 있죠? 그럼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보 이 자리에 형용사 옵니다. 그럼 뭐가 나와? illegal이 답이죠. 이상입니다.